왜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스스로를 변화시키려 할 때 갑자기 태도를 바꿀까요? 처음엔 매력적이고 다정했던 그들이 왜 돌연 차갑고 조종적인 방식으로 변할까요? 그들의 변덕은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변화가 그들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단순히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변화는 다른 사람들, 특히 당신의 약점에 기대어 통제력을 유지해온 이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나르시시스트에게 완벽히 들어맞습니다. 그들은 거절이나 버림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단 하나, 당신이 그들 없이도 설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강해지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려는 당신을 보며 그들의 세계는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놓아주는 척하지만 그것은 철저히 계산된 거짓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더 교묘하고 집요한 방식으로 당신을 묶어두려 합니다. 그들의 마지막 수법은 언제나 철저히 계산된 심리 게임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르시시스트가 통제력을 잃었다고 느낄 때 벌이는 마지막 심리 게임과 그들이 사용하는 가장 교활하고 위험한 수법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인간의 내면을 의식적인 자아와 그가 그림자라고 부른 억압된 정체성의 측면 간의 끊임없는 충돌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에게 이 그림자는 단순한 내면의 갈등이 아닙니다. 이 그림자는 그들에게 있어 끝없이 무겁고 견딜 수 없는 짐입니다. 그들의 그림자 안에는 깊이 자리 잡은 열등감, 무가치하다는 두려움, 그리고 감정적 공허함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결핍을 직면하거나 해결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어두운 짐을 타인에게 떠넘깁니다. 특히 자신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말이죠. 만약 당신이 그들의 인정에 의존하고 감정적으로 불안정하며 스스로 확신하지 못하는 상태라면 당신은 그들의 게임에 완벽히 들어맞는 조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당신에게 자신의 그림자를 짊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열등감, 불안함, 공허함을 당신의 문제처럼 느끼게 만들고 당신을 그들의 감정 쓰레기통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당신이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는 순간, 즉 아니요라고 말할 때, 경계를 세울 때, 그들의 승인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본능을 신뢰하기 시작할 때, 그들의 잘 짜인 심리 구조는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칼 융은 이러한 과정을 개별화라 불렀습니다. 자신을 온전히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면의 힘을 되찾는 과정은 당신에게는 치유의 시작점이지만 그들에게는 재앙입니다. 당신의 독립성은 그들이 애써 유지해온 우월성이라는 환상을 무너뜨립니다. 그 순간 그들은 자신의 결핍과 성장 부족을 직면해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할 리 없습니다. 대신 그들은 당신을 다시 끌어내리기 위해 싸우기 시작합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애정이나 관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싸움은 통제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통제력을 잃어가는 사람은 반드시 복수를 꾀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당신이 다시 그들의 그림자를 짊어지고 그들의 통제 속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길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그들의 세상은 붕괴합니다. 그리고 그 붕괴에서 태어나는 것은 단 하나, 더욱 교묘하고 독한 복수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매력과 아첨이 더 이상 효과가 없을 때 마지막 가면을 벗어던집니다. 그들은 훨씬 더 교묘하고 악의적인 방법으로 전환합니다. 이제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당신의 성장과 진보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칼 융의 투사이론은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불안을 투영할 수 있는 빈 캔버스가 아닙니다. 이제 당신은 그들의 환상을 깨뜨리는 위협적인 존재로 변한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독립성과 자신감을 자신의 무능함을 반영하는 거울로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거울을 산산조각 내기 위해 그들은 당신을 향해 가장 정교하고 치명적인 공격을 감행합니다. 그들의 전략은 간단하지만 악랄합니다. 당신의 성장을 무기로 삼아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당신이 단호해지는 법을 배웠다면 넌 냉정하고 차가워졌어라고 비난합니다. 당신이 자신의 필요를 주장하면 넌 이기적이야라고 공격합니다. 당신이 명확하게 말하기 시작하면 넌 공격적이고 통제적이야라고 몰아갑니다. 이것은 단순한 모욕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가장 소중한 승리를 겨냥한 정교한 폭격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가장 자랑스러워해야 할 부분을 부끄러움으로 바꾸려 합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는 이를 강점 비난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 용어가 생기기 훨씬 전 칼 융은 이미 이 현상을 간파했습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아 팽창에 빠진 사람들은 타인의 성장을 견딜 수 없다. 자아 팽창이란 자신의 능력과 중요성을 과대평가하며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결핍을 타인의 성장에서 보게 될 때 그것을 참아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공격하는 것은 그들 스스로 이루지 못한 것의 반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이야말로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잔인한 전술로 변모하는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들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공격은 당신의 약한 부분을 정확히 겨냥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가장 불안해하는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내가 너무 변해서 문제가 된 걸까? 내가 정말 이기적으로 변한 걸까? 이 질문들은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이 혼란은 철저히 계산된 전략입니다. 칭찬으로 당신을 지배할 수 없을 때 그들은 수치심으로 당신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당신이 성장하고 독립할수록 그들의 공격은 더 정교하고 파괴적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것조차 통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더 교묘한 무기를 꺼냅니다. 이제 그들의 목표는 당신의 강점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가장 소중한 기억, 당신과 공유했던 추억을 무기로 바꿉니다. 그들의 최후의 무기는 당신의 과거입니다. 비난이 더 이상 당신을 흔들지 못할 때 나르시시스트는 훨씬 더 교묘하고 치명적인 무기를 꺼내듭니다. 겉보기엔 무해해 보이지만 그 속엔 똑같이 독이 가득 찬 조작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번에 꺼내든 무기는 바로 과거를 선택적으로 다시 쓰는 것입니다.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의식은 과거와 현재를 명확히 구분하지 못한다. 나르시시스트는 바로 이 점을 악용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심리를 과거로 끌어당깁니다. 특히 그들이 당신을 통제할 수 있었던 시절로 말이죠. 치료를 받기 전이 훨씬 더 행복해 보였어. 우리가 예전처럼 가깝게 느껴졌으면 좋겠어. 너 멀어진 것 같아. 내가 네 농담에 웃던 그때가 그리워. 이 모든 말들은 단순한 추억이 아닙니다. 이것은 향수 조작이라는 이름의 심리적 덫입니다.
그들이 당신과의 추억을 떠올리는 이유는 과거의 따뜻함을 나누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단 하나, 당신의 마음속에 의심을 심는 것입니다. 의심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내가 이렇게 달라지는 게 정말 옳은 걸까? 내가 지금처럼 변하지 않았다면 모두가 더 행복했을까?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그들이 그리워하는 건 당신이 아닙니다. 그들이 정말로 그리워하는 것은 당신을 지배하던 그들의 힘입니다. 당신의 침묵이 그들에게 안락함을 가져다주던 시절, 당신의 죄책감이 그들에게 복종을 보장하던 시절, 그들은 그 시절의 절대적 통제를 갈망할 뿐입니다. 이 전술은 왜 이토록 위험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것이 진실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던지는 말은 당신의 가장 인간적인 본질을 파고듭니다. 당신의 따뜻함, 당신의 공감, 그리고 당신의 기억. 아마도 당신은 기억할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웃었던 순간들, 갈등을 피하려 애썼던 당신의 마음. 그들이 던지는 추억은 당신을 잠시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였던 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였다는 사실이 그것이 건강하거나 옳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들이 제공하는 것은 진정한 안정도, 행복도, 평화도 아닙니다. 그것은 통제로 이어지는 덫일 뿐입니다. 겉으로는 따뜻해 보이는 손길, 그러나 그 손은 다시 당신을 붙잡아 그들의 세계로 끌어들이려는 올가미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환상조차 당신을 흔들지 못할 때 그들은 마지막 전술을 꺼내듭니다. 이제 그들의 목표는 단순히 당신의 마음을 흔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장 교묘하고 위험한 방법으로 당신의 현실을 뒤틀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나르시시스트는 더 이상 옳아 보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의 초점은 완벽히 상처받은 사람처럼 보이는 것에 맞춰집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철저히 계산된 연극입니다. 칼 융은 자신의 그림자를 억누르는 사람들이 통제력을 잃으면 연기로 대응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나르시시스트는 갑자기 위기의 한복판에 빠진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무너지고 압도당하고 완전히 망가진 모습을 연출합니다. 때로는 건강 문제, 재정적 위기, 가족의 비극 등 극단적인 이야기를 꺼내며 이렇게 말합니다. 난 어디로도 갈 수 없어. 당신만 믿을 수 있어. 당신이 아니면 아무도 날 도와줄 사람이 없어. 하지만 이 전술이 잔인하고 악랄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이 언제나 거짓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의 고통은 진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타이밍만큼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의 감정적 약점, 특히 죄책감과 동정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언제 돌봄의 역할로 돌아오는지 정확히 기억하고 이를 교묘히 이용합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전술이 실패했을 때 그들은 위기를 만들어내거나 과장하여 당신을 시험합니다. 이 위기는 당신에게 잔인한 선택을 강요합니다. 당신의 경계를 지킬 것인지 아니면 공감에 굴복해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것인지. 칼 융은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구별된 공감을 개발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스스로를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타인을 돕는 능력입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이 둘을 혼동하길 원합니다. 그들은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그 도움이란 단순히 당신의 손길이 아니라 당신의 성장과 주체성이 여전히 협상 가능한 것임을 증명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잠시 거리를 두고 싶어 했던 건 알아. 하지만 이번만큼은 정말 다르잖아. 내가 이렇게까지 솔직히 말하는데 정말 외면할 거야? 내가 돈을 빌려주지 않는 건 이해해. 하지만 이번엔 내가 아니면 안 돼. 너까지 나를 버리면 이제 정말 누구도 날 도와주지 않을 거야. 그걸 정말 견딜 수 있어? 이런 요청은 단순히 당신의 친절과 공감을 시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주체성과 경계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지지가 아닙니다. 그들의 목표는 복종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요구를 들어준다면 모든 것은 다시 처음부터 반복됩니다. 그들은 당신을 자신들의 원점으로 끌어당기고 당신의 삶을 다시 그들 중심으로 재구성하려 할 것입니다. 당신이 한 걸음 물러서는 순간 그들은 다시 당신의 삶을 장악합니다. 칼 융은 인간 정신의 진정한 여정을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그가 말한 개별화란 단순히 자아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수치심을 넘어, 조작을 넘어, 과거의 속박을 넘어 진정한 자신이 되는 신성한 과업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나르시시스트의 마지막 전술을 거부할 때마다 당신은 그 여정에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강인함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한 일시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진짜 당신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절박함은 당신이 냉혹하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더 이상 당신을 통제할 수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통제력을 잃는 순간 그들이 애써 조작으로 덮어두었던 내면의 공허함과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들의 공허함을 채우는 것은 당신의 일이 아닙니다. 그들을 고치는 것이 당신의 책임도 아닙니다. 당신의 과업은 단 하나입니다. 깨어있는 것, 중심을 잡는 것, 그리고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그 모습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너무 많은 것들을 견뎌왔습니다. 조작과 비난 속에서도, 스스로를 잃어가던 순간들 속에서도 여전히 당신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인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당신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 한 걸음은 작아 보일지 몰라도 그것은 나르시시스트의 세계를 넘어 당신 자신의 세계로 나아가는 가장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당신은 누군가의 조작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깨어있고 성장하며 스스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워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당신만의 것입니다. 이 과정은 당신의 온전함을 향한 선언이며 당신의 자유를 향한 승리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부분이 당신의 경험과 맞닿아 있었는지, 그리고 당신이 나아가고 있는 길이 어떤 모습인지 이야기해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아레볼루션 채널을 구독하세요. 여기서 우리는 당신의 성장을 존중하는 심리학적 통찰을 함께 나눕니다. 당신의 여정은 혼자가 아닙니다. 다음 시간까지 부드럽게 걸으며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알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